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비싼 지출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집값, 자동차, 자녀 교육비? 아닙니다. 통계가 말해주는 가장 잔인한 지출은 바로 준비되지 않은 노후의 병원비입니다. 그 중에서도 척추, 즉 당신의 허리는 한 번 무너지는 순간 당신의 가계 경제를 통째로 집어삼키는 블랙홀이 됩니다. 오늘 아침 세수를 하려고 허리를 숙일 때 뒷덜미가 뻣뻣해지거나 허리 아래쪽이 끊어질 듯한 묵직함을 느끼셨나요? 혹은 양말을 신는 당연한 동작조차 고통스러워 끙끙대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의 척추는 지금 당신에게 최후 통첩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주인님, 이제 곧 1,000만 원짜리 수술실 문이 열릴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라고 말이죠. 허리 수술비 1,000만 원. 이것은 단순히 병원 영수증에 찍히는 숫자가 아닙니다. 수술을 위해 경제활동을 중단해야 하는 기회비용, 수술 후 재활에 들어가는 끝없는 시간과 돈, 그리고 무엇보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절망감이 주는 심리적 파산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오늘 건강구백은 단순히 운동이 좋다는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척추를 자산 가치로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단돈 0원으로 그 가치를 수호할 수 있는지 그 소름 돋는 인체 경제학적 생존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1,000만 원을 버는 것보다 1,000만 원을 지키는 10분의 투자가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우리의 척추는 24개의 뼈가 수직으로 쌓인 정교한 고층 빌딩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뼈 사이사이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장치인 디스크가 들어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 빌딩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나요? 우리는 하루의 절반 이상을 의자에 앉아 보냅니다. 의학적으로 앉아있는 자세는 서 있는 자세보다 허리에 가해지는 하중을 2배 이상 증가시킵니다. 여기에 스마트폰을 보기 위해 고개를 숙이는 순간 목과 허리에는 수십 킬로그램의 하중이 추가됩니다. 당신의 디스크는 지금 거대한 유압 프레스기에 눌려있는 것과 같습니다. 디스크 내부의 수핵은 뒤로, 옆으로 밀려나며 탈출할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소름 돋는 사실은 디스크가 완전히 터져서 신경을 마비시키기 전까지 우리 몸은 끊임없이 미세 균열 신호를 보낸다는 점입니다. 다리가 이유 없이 차갑거나 엉덩이 근육이 자꾸만 빠지는 느낌, 혹은 오래 서 있을 때 한쪽 발바닥만 저린 느낌들.
이것은 당신의 척추 빌딩 외벽에 금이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건물에 금이 가면 난리가 나지만 자기 허리에 금이 가는 신뢰는 관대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피곤해서 그래 라며 파스 한 장으로 때웁니다. 이것은 부도 직전에 회사가 장부를 조작하며 버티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결국 어느 날 아침 물건을 줍기 위해 살짝 허리를 숙였을 뿐인데 툭 하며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의 1,000만 원은 이미 병원 원무과의 것이 되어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평생 허리 한번 안 아픈데 왜 당신은 비싼 의자를 사고 영양제를 먹어도 허리가 아픈 걸까요? 그 비밀은 뼈가 아니라 뼈를 지탱하는 속근육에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척추를 앞뒤, 좌우에서 360도로 감싸주는 천연 복대가 있습니다. 다혈근, 복횡근, 기립근이라 불리는 이 심부 근육들은 건물의 철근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생활 방식은 이 철근을 녹슬게 만듭니다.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근육들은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해 스스로 퇴화합니다. 근육이 퇴화하면 척추뼈와 디스크가 모든 하중을 직접적으로 받아내야 합니다. 결국 디스크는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찌그러집니다. 이것이 척추 노화의 본질입니다. 오늘 제안하는 10분의 스트레칭은 단순한 유연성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척추의 회생 절차입니다. 굳어버린 장요근을 늘려 척추에 가해지는 장력을 해소하고 잠들어 있는 심부 근육에 전기를 공급하여 다시 깨우는 작업입니다. 특히 장요근을 주목하십시오. 허리뼈와 허벅지뼈를 잇는 이 근육은 우리가 앉아있을 때 잔뜩 수축해 있습니다. 이 근육이 짧아지면 허리뼈를 앞으로 강하게 잡아당겨 척추의 정상적인 곡선을 파괴합니다. 허리가 일자로 펴지거나 과하게 꺾이는 모든 불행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10분간의 정교한 스트레칭은 이 짧아진 장요근을 이완시켜 척추뼈 사이의 간격을 다시 확보해 줍니다. 이것은 물리적으로 디스크가 숨을 쉴 공간을 만들어주는 행위입니다. 돈 한 푼 들지 않는 이 동작이 전문의의 손기술보다 강력한 이유입니다. 이제 가장 불편하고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들은 말합니다. 수술하면 금방 낫습니다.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흉터도 없어요. 물론 당장 죽을 만큼 아픈 사람에게 수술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술 이후입니다. 척추 수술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임시 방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튀어나온 디스크를 잘라내거나 뼈를 나사못으로 고정하면 당장의 통증은 사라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마디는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 고정체가 됩니다.
그러면 그 움직임을 누가 대신해야 할까요? 바로 수술한 마디의 위아래 마디입니다. 결국 수술 후 3.5년이 지나면 인접 구간의 디스크가 과부하로 터져버리는 인접 분절 퇴행이 발생합니다. 다시 수술대에 오르고 다시 수천만 원을 씁니다. 이것이 바로 척추 수술의 모에비우스 띠입니다. 병원은 이 반복되는 수술로 수익을 올리지만 당신의 허리는 걸레처럼 너덜너덜해집니다. 수술은 당신의 자세를 교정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약해진 근육을 대신 키워주지도 않습니다. 원인은 그대로인데 결과물만 도려내는 것은 쓰레기 더미 위에 향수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하루 10분을 투자해 스스로 근육을 강화하지 않는 한 어떤 명의도 당신의 허리를 평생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1,000만 원을 아끼는 법은 수술을 잘하는 의사를 찾는 게 아니라 수술할 필요가 없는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단하십시오. 수술실 조명 아래 누울 것인지 아니면 거실 바닥에 매트를 깔 것인지 말입니다. 당신의 척추 가치를 보존할 3단계 핵심 루틴을 아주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맥켄지 신전 운동의 정석입니다. 대부분 잘못 따라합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세우고 상체를 들어 올릴 때 허리에 힘을 주면 절대 안 됩니다. 허리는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팔의 힘으로만 올라가야 합니다. 이때 핵심은 꼬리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는 지점까지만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동작은 뒤로 밀려나온 디스크를 다시 제자리로 밀어넣는 강력한 물리적 복원력을 가집니다. 일하는 도중 1시간에 한 번씩 서서 허리에 손을 얹고 뒤로 접어 젖히는 것만으로도 수술 확률을 절반으로 낮춥니다. 두 번째, dead bug dead bug와 bird dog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허리에 콘크리트 지지대를 타설하는 작업입니다. 누운 자세나 네발기기 자세에서 팔다리를 교차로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가 바닥에서 뜨거나 흔들리지 않게 배에 힘을 주는 것입니다. 이 브레이싱 기술이 체득되면 당신은 무거운 물건을 들 때나 재채기를 할 때 디스크가 터지는 사고를 원천 봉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요근과 둔근의 해방입니다. 한쪽 무릎을 세우고 앉아 골반을 앞으로 미는 스트레칭을 할 때 엉덩이 근육 대둔근 에 강한 힘을 주십시오. 엉덩이 근육은 척추의 하중을 나누어 받는 완충 저수지입니다. 엉덩이가 죽으면 허리가 죽습니다. 이 스트레칭을 통해 짧아진 앞쪽 근육을 늘리고 뒤쪽 근육을 깨우면 당신의 척추 곡선은 비로소 황금 비율을 되찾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허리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당신의 인생을 지탱하는 유일한 기둥입니다. 매일 10분, 이 시간은 당신이 건강하게 걷고 사랑하는 사람을 안아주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권리를 사는 시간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아플 때 지갑을 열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건강구백은 당신이 아프기 전에 스스로를 구원하라고 외칩니다. 1,000만 원을 버는 것보다 더 위대한 1,000만 원을 아끼는 10분의 투자. 오늘부터 당신의 일상에 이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오늘의 이 긴 분석이 당신의 척추 인생을 바꾸는 마지막 경고이자 최고의 축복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척추가 강철처럼 단단해지는 그날까지 건강구백이 당신의 생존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몸을 수호하는 지식을 구독하십시오. 감사합니다.